한화이글스, 미래를 향한 담대한 도전. 일본 명문 DeNA와 함께하는 특별한 성장 프로젝트. 한국 시리즈 열전 속에서도 빛나는 미래 투자. 2025년 한국 시리즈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한화 이글스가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히 현재의 승리만을 좇는 것이 아니다. 치열한 챔피언 결정전을 치르는 와중에도 구단은 이미 내일을 내다보며 차세대 주역들을 위한 혁신적인 투자를 실행에 옮기고 있다. 한화구단 관계자가 10월 30일 오전 공개한 특별 프로젝트는 한국 프로야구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촉망받는 젊은 선수 3명이 일본 프로야구 NPB 최고 명문구단 중 하나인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의 가을 마무리 캠프에 특별 파견됩니다. 라는 발표와 함께 한화는 글로벌 스탠다드를 향한 야심찬 행보를 시작했다. 선택받은 3명의 유망주, 그들은 누구인가? 이번 일본 원정에 나서는 세 선수는 한화가 공들여 키워온 보석 같은 인재들이다. 한지윤은 2024년 신인 드래프트 3라운드에서 지명받아 프로 세계에 첫 발을 디딘 신예다. 아직 프로 경험은 짧지만 그의 잠재력은 구단 수뇌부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올해 막 입단한 신인을 이렇게 중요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에 투입한다는 것은 한화가 그에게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박정현은 2020년 한화 유니폼을 처음 입은 후 군 복무를 위해 상무 야구단에서 귀중한 시간을 보냈다. 올해 6월 전역과 함께 이 군에서 본격적인 재활과 훈련에 매진해온 그는 이제 1군 무대로의 화려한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다. 군 복무 기간 동안 한층 성숙해진 그의 플레이가 일본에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지 기대를 모은다. 정민규 역시 2021년 입단 후 상무에서 군 복무를 마친 케이스다. 지난해 11월 전역한 그는 박정현보다 먼저 민간인 신분으로 돌아와 이미 프로 세계에 재적응하는 시간을 가졌다. 1년여의 복귀 준비 기간을 거친 만큼 이번 일본 캠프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준비가 되어 있다. 구단 관계자는 이들 세 선수가 일본 프로야구의 체계적이고 강도 높은 마무리 캠프를 통해 기술적 성장은 물론 정신적으로도 한층 성숙해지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단순히 야구 실력만이 아니라 프로 선수로서의 마인드와 자세를 배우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코칭 스태프와 구단 직원까지 총체적 성장 시스템 구축. 한화의 이번 프로젝트에서 눈에 띄는 점은 선수들만 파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최윤석 코치가 선수단과 동행하며 전체 과정을 함께한다. 최 코치의 역할은 단순히 선수들을 인솔하는 것을 넘어선다. 그는 DeNA 구단의 첨단 코칭 method, 과학적 훈련 지도 방식, 선수 관리 노하우 등을 직접 체험하고 학습할 예정이다. 이렇게 습득한 지식과 경험은 한화 구단으로 그대로 이식되어 전체 선수단의 훈련 퀄리티를 한 차원 높이는 촉매제가 될 것이다.
최윤석 코치가 DeNA의 선진 코칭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고 체득함으로써 우리 구단의 지도 역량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라는 구단 측의 설명은 이번 프로젝트가 단기적 성과가 아닌 장기적 시스템 혁신을 목표로 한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준다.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한화는 구단 프런트 직원 3명까지 일본으로 함께 보낸다. 이들의 미션은 DeNA가 구축해온 선수 육성 체계, 구단 운영 시스템, 데이터 분석 방법론 등 구단 운영의 핵심 노하우를 직접 목격하고 학습하는 것이다. 현재 우리 구단이 진행 중인 내부 육성 시스템 개선 작업에 일본 프로야구의 선진 모델을 접목시키고자 합니다. 라는 구단의 설명처럼 이번 파견은 한화 구단 전체의 업그레이드를 위한 종합적 접근이다. 선수, 코치, 프런트가 함께 성장하는 통합 성장 모델을 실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번 특별 프로그램의 일정은 11월 2일부터 19일까지 총 18일간 진행된다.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참가자들은 일본 프로야구의 DNA를 깊이 있게 경험하게 될 것이다. DeNA베이스타즈 한화가 배워야 할 완벽한 롤모델. 그렇다면 한화가 파트너로 선택한 요코하마 DeNA베이스타즈는 어떤 팀일까? 단순히 강팀이라는 수식어만으로는 부족하다. DeNA는 한화에게 이상적인 미래상이라 할 수 있는 놀라운 스토리를 써내려가고 있는 구단이다. 2025년 시즌 안정적인 강팀의 면모. 2025년 시즌 DeNA는 센트럴리그에서 143경기를 치르며 71승 6무 66패, 승률 0.518로 리그 2위에 안착했다. 정규 시즌 성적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포스트 시즌에서 드러났다. 클라이맥스 시리즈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DeNA는 리그 3위 요미우리 자이언츠와 맞붙었다. 일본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화려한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 자이언츠를 상대로 DeNA는 2승으로 깔끔하게 승리하며 파이널 스테이지 진출권을 따냈다. 이어진 파이널 스테이지에서는 정규 시즌 1위 한신 타이거즈와 격돌했다. 비록 3연패를 당하며 일본 시리즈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이는 DeNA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결과가 아니다. 오히려 최상위권 경쟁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증거다. 2023년의 기적 역사를 새로 쓴 업셋 챔피언십. 그러나 DeNA의 진정한 위대함은 2023년 시즌에서 폭발했다. 정규 시즌 3위라는 결코 유리하지 않은 출발점에서 시작한 DeNA는 모든 예상을 뒤엎고 클라이맥스 시리즈를 돌파해 일본 시리즈 무대에 올랐다. 일본 시리즈 상대는 퍼시픽리그의 절대 강자 후쿠오카 소프트뱅크 호크스였다. 막강한 전력을 자랑하는 호크스를 상대로 DeNA는 주눅들지 않았다. 치열한 7전 4선승제 시리즈에서 4승 2패로 승리하며 정상에 우뚝 섰다.
이 우승이 특별한 이유는 명확하다. 센트럴리그 팀이 정규 시즌 3위로 일본 시리즈에 진출해 우승을 차지한 것은 일본 프로야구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다. 말 그대로 역대 최초 업셋 우승이라는 금자탑을 세운 것이다. 이는 단순한 운이 아니었다. 완벽한 전력 분석, 선수 기용의 묘, 투수 로테이션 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도 할 수 있다 는 팀 전체의 강력한 믿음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한화와의 놀라운 오버랩. 왜 DeNA인가? DeNA의 스토리는 한화 이글스의 2025년과 놀랍도록 닮아있다. 한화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3년 연속 최하위라는 암흑기를 견뎌냈다. 팬들의 인내심은 한계에 달했고 구단의 미래는 불투명해 보였다. 하지만 2025년 한화는 극적인 반전을 이루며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복귀했다. 이는 DeNA가 2021년 최하위 후 빠르게 재건에 성공한 과정과 정확히 일치한다. 두 구단 모두 바닥을 경험한 후 체계적인 재건 전략과 끈질긴 노력으로 다시 정상권으로 복귀했다. 한화 입장에서 DeNA는 단순한 강팀이 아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 이자 실현 가능한 성공 모델인 것이다. 최하위에서 우승팀으로, 약체에서 강호로 변신한 DeNA의 모든 과정은 한화가 반드시 배우고 벤치마킹해야 할 살아있는 교과서다. 바로 이런 이유로 한화는 수많은 일본 프로야구 구단 중에서도 DeNA를 파트너로 선택했다. 기술적 노하우뿐만 아니라 어떻게 조직 전체를 변화시켜 승리하는 문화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철학과 방법론을 배우기 위해서다.